어디 보는 거야? <laughs> 각도 미친. 어디 보는 거니? <laughs> 슬람아 어디 보는 거니? 어디 보는 거야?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개 맘에 든다고?
개 맘에 드는 얼빡샷이다 이거.
캡처하실? 캡처하실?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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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위에서도 해달라고? 위에서?
지은 니은 무슨 외국 명조민 같네. 시옷 비읍 크크크크크크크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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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눈이 안 보이는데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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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귀엽네. 기억. 제가 아무리 귀여운 걸 알지만 그렇지만 막 그렇게 귀엽다는 채팅에 마구마구마구 쳐버리시면은 제가 너무 곤란하답니다. 저도 제가 귀여운 건 알지만 막 그렇게 막 귀엽다는 채팅을 마구마구마구 쳐버리시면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곤란해요. 곤란해.